안녕하세요. 정해리 이탈리아 요리여행 정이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주에 재밌게 보셨죠? 지난주에 요리는 아니었고 세분 헤븐 싱어즈하고 와서 재밌게 놀았어요. 구독 보신 분들 다들 매주 나오셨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laughs> 그렇게 한가하신 분들은 아니고요. 자, 이제 오늘은 다시 또 요리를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요리는요, 요즘 감자 굉장히 많이 나죠. 감자, 양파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흔하게 선물도 받으시고 막 그러실 텐데 감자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자가 우리한테 얼마나 많이 쓰이는지 아시죠? 근데 이태리에서도 감자 요리가 되게 많아요. 야채랑 뭐 야채 스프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기 요리랑 스튜처럼도 많이 먹고, 또 제일 흔한 게 뭘까요? 감자칩, 그죠? 튀겨 먹는 거. 근데 이태리에서 제일 먼저 에피타이저 하면 생각나는 게 감자 대파 크림 스프예요. 감자 대파 크림 스프인데 그 대파가 사실은 이태리에서는 porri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파가 있죠? 이거에 한 4개 정도 묶어 놓은 이만큼 큰 그런 게 있는데요. 그거는 좀 더 시원하다고 그래야 될까? 그냥 대파 향보다 좀 더 은은하고 그런 냄새가 나는 그런 야채입니다. 예, 대파가 없어서 가장 비슷한 그 porri가 없어서 가장 비슷한 대파라는 우리의 제일 많이 쓰는 <laughs> 요리로 할 거고요. 자, 감자는 요즘 나는 거 쓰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좀 작죠? 작은 거는 한 5개, 큰 거는 3개 정도면 한 3, 4인분 될 거예요. 그 정도 드시면 되고요. 감자를 이렇게, 이거 뭐 감자 깎는 거는 다들 아시니까 요렇게 쳐서 이렇게 깎으셔서요. 깨끗이 해 놓으시고요. 요렇게 제가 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감자를 5개 정도 쓸 거고요. 감자를 먼저 쓰시면 돼요. 감자를 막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칼솜씨 없는 분들 요리 연습하는 용으로 참 좋은데요. 중요한 거는 두께를 고르게 해달라는 거. 왜 두께를 고르게 해야 되냐면 익는 시간이 비슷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셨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나 그냥 이렇게 자를래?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잘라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비슷하게 익는 시간만 맞추면 될 거고요. 모양은 전혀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많이 많이 볶고 끓이고 나중에 심지어 믹서기로 갈아버릴 거라서 모양은 전혀 상관없으십니다. 이렇게 감자를 썰어주세요.
감자는 이 싹 부분이 있죠. 씨나는 요 부분, 요 부분들은 제거를 해주셔야 솔라닌이라는 독이 안 들어가요. 옛날에 감자가 처음에 유럽에 들어왔을 때 감자가 되게 안 좋은 야채로 불렸대요. 악마들이 먹는 저주받은 야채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감자가 싹이 난 거를 먹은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죽고 독에 걸리고, 그래서 안 좋은 감자로 알고 있었다가 나중에 이제 그게 아니구나, 감자가 맛있고 좋은 성분이 많은 거를 알고 나중에 감자 요리가 발전했고요. 처음에는 아주 안 좋은 그런 걸로 돼 있었다고 그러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감자 대파 크림스프는 양파나 마늘을 넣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저희가 대파를 넣을 거죠. 대파를 넣을 거라서 양파, 마늘 둘 다 필요 없습니다. 대신 대파를 쓸 거고요. 감자를 이렇게 해놓으시면요, 대파를 쓰시는데 대파는 녹색 쪽 부분만 하셔도 돼요. 흰자래 <laughs> 죄송합니다. 흰 부분을 최대한 안 쓰셔도 돼요. 색깔 내려고요. 그래서 흰 부분은 제가 이따가 예쁜 고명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녹색 부분을 더 많이 쓰세요. 이것도 이렇게 그냥 꾹떡꾹떡 쓰시면 돼요. 꾹떡꾹떡 막 쓰셔서 비슷한 크기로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도망갔어요. 한두 개 도망가고 막 떨어지고. 자, 올리브유를 냄비에 약간 두르고요. 약간이지만 이게 지금 다 들어가야 되니까 적당히 두르시고요. 그 다음에 대파를 먼저 볶을게요. 네, 대파를 볶아주세요. 네, 지글지글 대파가 숨이 완전히 죽도록 볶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름이 들어가면 예뻐지지 않아요? 순간적으로 야채들이. 예, 오일이 입히면서. 네. 자, 대파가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볶아졌죠? 볶아지면은 이제 감자 넣으세요. 감자를 다 넣으시고, 보통 감자 양이 감자 5개에 대파는 줄기로 그 뿌리와 윗부분 잘라낸 거 한 4-5개면 되는데요. 그렇게 생각이 잘 어떻게 얼만큼이 잘 모르실 경우 감자가 양이 더 많으면 돼요. 대파보다 감자가 더 양이 많게 하셔서 볶아주세요. 감자도 볶는데 감자는 너무 많이 안 볶으셔도 돼요. 네.
파가 숨이 죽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감자를 이렇게 볶으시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닭육수를 넣을 거예요. 닭육수는 우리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죠. 물 2리터 정도에, 물 2리터면은 꽤 많은 양이에요. 스파게티 삶듯이 물 2리터에 당근 반 개, 양파 하나, 그리고 샐러리도 요 정도 두 줄기 해가지고 팔팔 끓이는 물에다가 닭을 닭가슴살, 허벅지 다 빼고 뼈만 넣어서 팔팔팔 끓이세요. 막 끓다가 불을 줄이고 뚜껑 절대 닫지 마시고요. 불 줄여서 한 3, 40분 끓이시면 이렇게 닭육수가 맑게 나와요. 요거를 쓰시면 돼요. 닭육수 없어요, 귀찮아요 하면은 물 쓰셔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감자랑 파에서 우러나와서 맛이 있기 때문에요. 근데 닭육수를 하면 좀 더 깊은 맛이 나겠죠. 근데 닭육수가 없어서 그냥 물만 했을 경우에는 저는 에멘탈 치즈나 그리에 치즈를 조금 넣어서 이렇게 뭐라 그럴까? 트릭을 좀 쓴다 그럴까요? 깊은 맛을 억지로 좀 끌어내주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중요한 건요. 감자를 덮을 정도로 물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갈았을 때 묽으면 방법이 없어요. 묽으면 묽으니까 그걸 뻑뻑하게 하기 위해서 밀가루를 또 써야 되는데 맛이 없어지거든요. 제가 요리할 때 가장 자부심 있는 게 저희 집 오셔서 한 번도 맛없다고 한 게 스프. <laughs> 스프는 다 맛있다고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원래 맛으로 당근이면 당근, 단호박이면 단호박 그 맛만 내는데요. 그 밀가루를 넣지 않기 위해서는 뻑뻑하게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감자를 덮게 하지 마시고 물을 부었을 때 감자 머리들이 다 보이게 그 정도 하셔가지고요. 원래는 뚜껑을 덮고 하시면 되고요. 뚜껑 덮고 한 20분 정도, 뚜껑을 안 덮었을 때는 한 빨리빨리 물이 날아가기 때문에 한 15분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절대로 간을 하지 않습니다. 간은 맨 나중에, 예, 간은 맨 나중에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팔팔 끓이시고요. 그 다음에 믹서기에 넣어서 다 왕 갈 거예요. 왕 갈고 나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왔죠? 네, 이렇게 퓨레가 나옵니다. 요 퓨레를 가지고 감자 퓨레인데요. 여기다 생크림 넣고 끓여서 그렇게 해서 습을 만들면 돼요. 자, 15분이 지났습니다. 바글바글 끓어서 국물이 거의 없죠? 이렇게 거의 없이요. 한 상태에서 이거를 믹서기에 옮길 거예요. 자, 믹서기에 다 부으시고요.
다 부은 다음에 왕 갈아줍니다. 서머믹스 같이 막 성능 좋은 거 잘 없으실 거예요. 이거는 요리사 선생님들이 많이 쓰는 거고요. 많이 시끄러워요. 놀리지 마세요. 많이 많이 갈아주세요. 근데 갈다가 뻑뻑해서 얘가 이렇게 뻑 그러죠. 그때 육수를 더 첨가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겁내지 마시고요. 자, 보시면 너무 뻑뻑해서 다 안 갈리고 뻑 그랬어요. 이때 육수를 첨가해 주셔도 되는데 너무 묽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자를 또 볶아서 넣던지 밀가루를 넣던지 그래야 돼요. 굉장히 복잡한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만 좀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들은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여러분들은 두 번에 채 거르시면 굉장히 고와져요. 자, 이제 믹서가 이렇게 완전히 곱게 갈렸죠? 네, 이거는 성능이 많이 좋은 믹서기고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하실 때는 오래 가시던지 아니면 한번 체에 거르시면 돼요. 체에 걸르셔서 이런 상태가 되고요. 이거를 차갑게 식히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더 밝아졌죠? 거의 같은 거예요. 이거를 매번 하면 귀찮으니까요. 이 정도 양이면 거의 15인분 양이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양이에요. 그래서 얘를 저는 어떻게 쓰냐면 비닐에 넣어서 얇게 이렇게 쫙 펴가지고 그대로 냉동 보관하셨다가 아침에 딱딱 똑똑 끊어가지고 습 넣어서 끓이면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이것까지만 해 놓으시고요. 생크림이나 우유가 들어갔을 때는 냉동 보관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 퓨어 상태까지는 만들어서 냉장 보관 일주일, 냉동으로 가서는 더 오래 있어도 됩니다. 자, 요렇게 감자 퓨레를 먼저 부으시고요. 한 2큰술이 1인분 생각하시면 돼요. 2큰술에 생크림은 한 3큰술 정도. 자, 이렇게 퓨레를 막 끓이시다가 바로 생크림 넣으시고요. 생크림이 없으면 유일하게 스프 중에 그냥 이거는 우유 넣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감자에서 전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생크림 안 하셔도 농도가 잡히긴 잡혀요. 생크림이 더 고소하겠죠, 대신. 이렇게 저으셔서요. 여기서 이제 묽어지는 거예요. 아까 퓨레에서는 뻑뻑한 채로 놔두시고 이렇게 하셔서 처음에는 농도가 좀 이렇게 묽어요. 쭈루루 흐르게. 근데 끓이시면 점점 잡히겠죠? 예, 이 상태에서 끓여 놓으신 다음에 이제 소금을 맨 나중에 하시면 돼요. 이거 퓨레 상태에서 소금을 해두시면은 물도 나오고 더 빨리 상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소금은 맨 나중에. 여기가 짜면 또 교정하기가 나쁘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소금을 하게 되면 교정하시기도 좋아요. 네, 이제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거의 끝납니다. 제가 소금 간을 한번 볼게요.
소금은 한 사람이 한 꼬집, 그죠? 그래서 이거 한 2인분에서 3인분 나와요. 그러니까 3꼬집 정도 넣으시고, 이미 색깔에서도 약간 연두빛이 돌고요. 그 다음 대파 자체가 허브는 아니지만 향이 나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파슬리, 바질 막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요 상태에서 끓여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닭육수를 안 했을 때, 닭육수를 안 하고 물로 했을 때는 조금 깊은 맛이 덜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그류에 치즈나 에멘탈 치즈를 좀 갈아 넣어 주시고요. 마지막에는 파마산 치즈는 조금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 자, 불을 줄이고 농도가 적당히 우리가 먹는 습처럼 나오게 하시면 돼요. 자, 간을 한번 볼게요. 네, 좋아요. 조금 싱거워요. 저는 간이 솔직히 말하면 조금 짠데 여러분 드시기 좋을 정도로 요거는 충분히 조절하시면 돼요. 우리가 좀 싱겁게 먹는 집안이다 그러면 싱겁게, 조금 간이 되는 걸 좋아해 하면은 하시면 되는데, 적당할 때 더 좀 짜게 먹고 싶다 그러면 파마산 치즈가 더 어울리겠죠. 더 고소하고요. 자, 벌써 완성이 됐어요. 약불에서 한 5분 정도만 더 끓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자, 보시면 이쪽에 하얀 부분 있죠? 하얀 부분은 이렇게 반 정도 자르셔가지고요. 이 부분을 버리고요. 여기 이렇게 얇게 종이짝 같이 나오는 거 있죠? 요거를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최선을 다해서 얇게 썰어주세요. 실락같이 정말 정말 얇게. 누가 누가 잘하나 시험 나간다고 생각하시고 엄청나게 얇게 썰어서, 자, 야, 실력이 좀 줄었네요. 옛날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물에다가 넣어두세요. 넣어두셔서 이거는 뭐 할 거냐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물에 넣어서 이렇게 놔두시고요. 불을 끄고 이제 그릇을 갖고 오겠습니다. 이제 다 된 습을 그릇에 담으시고요. 예, 습에다가 파마산 치즈를 아주 위에다가 조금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예쁘게 썰었던 얇은 파채를 물기를 원래는 좀 미리 이렇게 건져 넣어서 제거해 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서 위에다가 예쁘게 뿌리면 향도 살짝 나고요. 더 고급스럽게 보이겠죠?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예.
네, 이렇게 완성된 대파 크림스프 너무 쉽죠? 예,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퓨레 상태에서 얇게 비닐에다 넣던지 아니면 우리 아이스 그 뭐죠? 아이스 얼음 만드는 그런 거 있잖아요. 큐브 플라스틱 거기다가 요거 담아서 그때그때 딱딱 털어가지고 작으면 2개, 뭐 크면 하나 이렇게 해서 크림이랑 끓여서 드시면 돼요. 이거 아침에 굉장히 좋은 아침 식사가 될 거고요. 여기에다가 우리 크루통 만들어서 식빵 껍데기 있죠. 크루통 만들어서 버터에 볶아서 이렇게 해서 위에 얹어 먹어도 좋고요. 그리고 뭐 중간에 낮에 배고플 때 간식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원래 먹는 방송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궁금해들 하셔서 먹어볼게요. 진짜 고소해요. 감자의 고소함과 대파의 향기까지 나서 너무너무 좋아요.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쉬우니까 꼭 해보시고요. 감자, 대파 크림스프도 좋고요. 저희 당근습, 단호박습 다 유명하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제가 이태리어를 매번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 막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우리 만날 때마다 인사하는 뭐 good morning 이런 건 되게 쉬우니까 자, 이제 저를 잘 따라오신 우리 정이호 팀이라면 이태리 말을 조금 더 발전해 볼까요? 오늘은 동사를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Avere라는 동사인데요. Avere가 영어의 have 동사입니다. Have가 avere. 이태리에선 H가 빠지죠. 그래서 쓰자면 HVE처럼 HAV가 돼야 되겠죠. have 동사. 근데 H 빼고 avere가 되고요. Avere 동사가 가지다인데요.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래서 주어를 오늘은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io예요. Io. 너는 tu. 그는 lui. 그녀는 lei. 우리들은 noi. 우리들은 noi, 너희들은 voi. 그리고 그들은 loro. 이렇게 되거든요. 어렵죠? <laughs> 요거를 avere까지 변형시키시면 어우 이제 안 봐 하실 것 같아서 주어만 가르쳐 드렸고요. 다음 주에 avere 동사랑 연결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나는 하면 io입니다. Io. 내가 io sono. 나는 무엇이다거든요. Io sono Elena. 그러면 저는 엘레나입니다. 이선 뜻이에요. Io sono Elena. Io sono 해리. 한국말로 해리. Io sono Elena. 엘레나는 저의 이탈리아 이름이거든요. Io sono Elena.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저는 엘레나입니다 까지 얘기하신 거예요. I am Elena가 되겠죠? I am. 예. 그래서 이제 이태리어도 하나씩 배우시고 재밌게 좀 더 편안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탈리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다음 주 역시 아직은 북쪽에서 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도 토스카나 쪽에서 많이 먹는 감자 대파 크림스프이 토스카나도 많이 먹지만 조금 더 올라가서 피에몬테 주 그쪽에서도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밀라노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요.
조금 더 피렌체 근처에서 놀겠습니다. 다음 주는 페라라에서 잘 먹는 그런 음식으로 여러분들 만나볼게요. 예, 안녕히 계세요. 그 중에 배웠던, 우리 그동안에 배웠던 Arrivederci, ciao, ci vediamo, a presto 모두 다 합쳐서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Ciao.